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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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웃소 클래식.
클래식 오랜만에 찾아온 그림 마피아.
Old school. 야!
그림 마피아다.
진짜 오랜만에 한 1년 넘은 것 같아요.
네.
진짜 오랜만이네.
그렇죠. 유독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웃소가 서로 거짓말 치는 모습이 되게 재밌으신가 봐요.
4명에게 제시어를 줄 거예요.
뭘 그려라.
네, 뭘 그려라. 네, 딱 한 사람 마피아만 제시어를 못 받고 당신이 마피아입니다라는 쪽지만 받고 제시어를 모른 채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네.
막 그리는 거지?
네.
마치 맞는 것처럼.
네.
아는 것처럼.
지금 한 번에 그리지만 한 번 왔던 길을 돌아갈 수 없어요. 이렇게 한 붓 그리기로 그리는 거고.
오케이. 세 줄 요약이 되네.
네.
오랜만에 찾아온 웃소의 그림 마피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예!
저는 지금부터 끝날 때까지 인상을 찌푸리고 있겠습니다.
저는 그럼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웃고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얼굴을 주목해주세요. 누가 표정이 굳는지.
아, 정말 별로구만.
한박 웃음 2명이었고 찡그린 표정 둘이었어요.
가위바위보.
해리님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아니, 웃소의 이 시계 방향 룰.
그러니까.
이거 정당한 것인가? 눈치 게임 할 때도 그렇고.
세로로 그리시는 거예요?
세로로. 마치 그 뭐라 도화지. 도화지가 아닌데?
오.
오.
사람이 먼저다.
아니, 그림 실력이 막
일단은 문양 같은 게 나왔어요.
이해할 수 있게.
아이고 잘 그렸다. 아이고 잘 그렸다.
일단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달라서. 갑니다.
네.
갑니다.
네, 하세요.
하라고요.
와!
아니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 마피아는 지금 힌트를 받았다고요. 그래서 아무도 의심의 끈을 놓을 수가 없어.
그쵸.
숨 막혀. 공기의 흐름이 멈춰 있어.
그러니까.
우와.
아, 너무 쉽게 갔는데?
에? 저는 지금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사람 딱 한 명 있습니다. <laughs> 다 이해하겠는데 딱 한 명 생겼어.
왜요?
저도 이해가 안 되는 사람 있어요.
누나 아닌데요? <laughs> 마피아는 정답 적기, 시민은 마피아 찾기.
네, 마피아는
아, 이거 몇 번 돌아야 될 것 같아.
이거 만장일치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분 한 표, 그리고 이분 한 표, 이분 한 표. 마피아는
설마.
뭐야?
안 돼.
이런 정답을 적었습니다.
어떻게 맞췄어?
와, 이거 소름 아니야? 마피아를 잡지 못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마피아는 정답을 아직은 못 맞췄다.
와, 근처까지 간다.
아직 못 맞췄어요.
근데 근처 근처까지 갔나봐.
와, 이거 너무 재밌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거
좀 어렵게 그려야겠다. 근처까지 갔나봐.
그러니까 어떡하지?
좀 쉽게 어렵게 합시다 그냥.
뭐였을까?
그냥 사람을 완성시켰는데요?
<laughs> 이 사람도
아 잠깐만, 이거 누구야 마피아?
야.
해리 아니야? 해리 그냥 뭐지? 힌트에 뭐 인간 뭐 그런 식으로 받은 거 아니야?
아. 너 배신자! <laughs>
<laughs> 지금 안 그립니다.
뭐 서핑보드랑 다리랑.
네.
뭐야, 너 왜 안 나와?
서핑보드를 그린 사람이겠지. <laughs>
저 사람도 의심스러워.
시공? 뭐야? 뭐 그리는 거지? 안 보여요.
오! 오케이, 나 그릴래. 나 그릴래.
<laughs> 나 그릴래? 나 그릴래?
아, 생각 괜찮아 생각나가지고.
내가 봤을 때 성희가 마피아야.
아, 그래? 근데 어떻게 알아? 너무 잘 그렸는데?
저 뭐야? 저 뭐 갑자기 왜 라디오를 그려? 뭐야? 뭐 하는 거야?
망했다.
어? 갑자기 10,000원짜리를 하나 들고 있다고?
아, 야, 됐어.
아니 지금 몸통이랑 바지 그린 사람이 있는데. 아, 나 모르겠어.
그게 뭘까?
저게 뭐야?
나 진짜 모르겠는데?
다 놀았어?
아니 다리랑 빵이랑 식빵을 그렸어.
자, 한번 쭉 띄울게요 이걸로.
아, 누구야? 아, 진짜 머리 아프네.
모르니까 그렇지, 모르니까.
아,
아, 지금 세 가지 미스터리가 있어요. 성희가 왜 서핑보드를 그렸느냐, 우디가 왜
네.
어디가 왜?
멜로디언을 그렸느냐, 해리는 왜 여태이고 사람밖에 안 그렸느냐. 이 세 가지 핵심 미스테리가 결국 나를 결정하지 못해요.
아니, 이 식빵은 뭔데요?
당신은
아, 누구야, 마피아?
자, 일단은 시민의 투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야 나와!
첫 번째 시민 투표.
당신이지.
이분이 한 표를 받으셨고.
나 아니야.
너지?
오, 두 번째 시민 투표. 세 번째 시민 투표.
해리 아니야?
아, 나 결과 보기 싫어.
자, 이분이 받으셨습니다.
아, 너무 복잡해서.
이건 맞출 것 같아.
마피아의 정답은?
아, 맞췄으면 안 돼.
어떡해.
그치.
아, 지금이요?
진실해요?
저분
어때 됐어?
자, 마피아는 간밤에
아,
정답을 못 맞췄습니다.
못 맞췄다.
맞아.
자, 해리.
아, 네, 아 잠깐만.
한복 그리기인데?
일단 해요.
아,
된 거예요?
여기서 그려도 되니까?
어느 정도 감을 잡기 시작을 했나봐요.
어? 아,
아, 맞출 것 같아. 나 맞출 것 같아서 약간 지금 소심하게 가려고요.
그래, 소심하게 가. 저거를 드디어 밝혀주는? 저게 뭐야? 뭐?
검지손가락인가 보네. <laughs>
로켓인가?
뭐지? 저건 왜?
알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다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한 번씩.
갑니다! 자, 간다! 우디 혐의에서 벗어난다!
가자!
저 딴 데 들어가네.
따따따따따 따따
발발 떨리는 거 봐, 저거.
잘 모르겠나 본데?
따따 간다!
가!
벌벌벌벌.
가, 이 자식아, 가!
가자! 가자, 해보자! 한복 그리기 할 수 있다! <laughs> 자, 마다.
오.
저게 뭐야?
뭐야?
아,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아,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나 진짜 전혀 모르겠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모르겠어. 어떡하는 거지?
이거 끝나고 나서.
어떡하지?
빨리 그리세요.
설마 손을 그린다?
응? 땀난다. 저기 땀 흐른다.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우리가 의견이 합해지지 않고 헤맬 때 항상 누가 범인이었냐.
성희.
맞아. 와!
그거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닐까?
와! 대박! 대박!
이거 그거 아닐까? 그 레파토리
아!
맞는 것 같아.
그 레파토리 있잖아요.
아, 왜 몰아가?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누군가가
저 성희가 그린 게 뭐야?
이거 서핑보드.
분명히 나 알았었는데.
자, 그러면 요 정도 대화하고 이제 투표할까요?
오케이. 네.
좋아요.
첫 번째 투표, 두 번째 표, 세 번째 표는 <laughs> 그리고 마지막. 과연 마피아는 정답을 맞출 수 있었을지.
안 돼.
마피아의 정답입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게임은 끝났나? 안 끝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피아가 졌나봐. 마피아가 졌을 것 같아.
아,
아, 그럼 또 그려요?
시민이 이겼을 것 같아.
잡았나봐. 잡았나봐.
시민이 이겼을 것 같아.
이번 투표는 고탱 한 표, 해리 한 표, 성희 한 표!
아! 야! 얘인가 봐! 얘인가 봐! 얘인가 봐! 얘만 없잖아!
자, 그리고 마피아는 정답을 한번 표현해 주실까요?
맞췄어?
야, 이 나쁜 자식아! 아, 얘 맞네!
와.
해리가 인간이라고 봐줬다고!
와!
처음에.
이게 진짜 대박인 게 고탱은 처음부터 용의선상에서 벗어났어요. 스타크 타워죠.
왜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아, 그래요?
밤하늘을 날아다닌다.
<laughs> 아니야.
밤하늘 날아다닌다 같은데.
날라다니는 거.
아, 하늘이에요?
어, 하늘, 하늘.
구름이에요?
구름, 구름.
아, 아이언맨 이런 거.
그리고 이러니까
돈이 많다고.
나도 돈이었는데?
아, 이게 돈이야.
아!
이게 돈이구나.
10,000원짜리!
이런 거 타고 다니잖아, 아이언맨.
이건
아이언맨 이런 데 들어가서 이거 타고 다니지 않아?
아. 아.
아이언맨.
마피아 해리의 승리로.
와, 해리가 완전 웃소를 헤집고 다녔다, 진짜.
짜이, 짜이, 짜이.
아우, 열받아.
아, 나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열받아.
해리 우승!
아!
나!
자, 사회자, 우디도 누군지 모른다. 각자 확인해 주세요.
나! 제발 나! 제발 나!
오, 표정이 담기나 카메라에 이분들.
가위바위보! 내가 졌으면 좋겠다. 아!
오.
오케이, 성희부터 요렇게.
이렇게 돌아가네요.
죽었어.
고민 되시겠어요?
해리 형, 이거 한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돌아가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에, 못 그린대요. <laughs>
여봐요.
창작을 하려는 사람한테 왜 그러실까?
재밌네. 나도 끼고 싶다.
나 그리고 싶은 게 많다. 어? 아, 뭐야, 나랑 똑같.
어허.
아, 내가 그리려던 거랑 똑같아 진짜.
멋있는 그림 하나 뽑아봅시다.
오, 아, 내가 두 번째로 그리려고 했던 게 저기 나와.
이상한.
아, 진짜.
아, 뭐가 나와?
아, 뻥 아니에요. 아, 진짜 뻥 아니에요.
그러지도 않는데 나와.
자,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게 뭔지. 한 붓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어? 저거 뭐 하는 거야?
뭐야? 우선 좀 이번부터는 좀 쉽게 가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
난 내 그림에 얻어가지 마.
자, 투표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내가 설마 투표 받았겠어.
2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한 바퀴 더 돕니다.
못 맞았다.
자, 두 번째 그림이 중요해요. 첫 번째 그림은 대충 힌트로 묻어갈 수 있어요. 어? 뭐야? 어떻게 그리고 있어?
안 보여.
여기까지.
어?
자, 고탱님, 오, 심혈을 기울인 느낌.
오!
아우 소리, 아우.
자, 태훈님 그림 맞췄고요. 오, 분위기가 조용하네요.
불안에 떨고 있기도 하고 <laughs> 뭔가 뭐 막 지금 이상해.
자, 한복 그림입니다. 한복 그림.
문이 열리네요.
이래요 그대가 들어오죠
그대가 들어.
왜, 나 아니야!
첫눈에 나
종이 주세요.
자, 투표해보겠습니다.
저기 주세요.
나는 마피아 맞추려고! 마피아 맞출 거야, 나는!
아, 네네, 맞추세요. 근데 마피아 맞추려고 하는데 왜 그림을 계속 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와, 맞추면은 이게 말이 안 되지.
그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아, 나올 수도 진짜.
반전, 이거 반전 성이면 나 진짜 나 웃소 때려친다.
아, 그리고 잠깐만, 성희도 저거 두 개 그렸네? 뭐야?
마지막.
우리가 무고한 시민 뭐?
마지막.
오! 해리님 세 표가 나왔고요.
아, 나 아닌데!
아니야?
해리님이 적으신 것은 바로
해리님이
해리니까 당연히 해리.
그러네.
소거이.
이렇게 적었습니다.
통쾌하다. 아, 이제 됐어요.
문이 열리네요.
아, 됐다, 됐다.
뭐야? 답이 뭐야?
그대가 들어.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아, 이건 맞아.
사람 많으면 더 재밌어요.
친구들이랑 하기 진짜 좋은 게임이니까 친구들한테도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
딱 좋은 게임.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말이 점점 짧아진다.
<laughs> 그래서.
좋아요, 댓글 완전 가자.